물리1 열역학 강의 제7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열역학 제1법 2법칙에서 가역, 비가역, 열의 이동, 엔트로피에 대해서 했는데, 이번에는 이런 걸 한 번에 종합해서 열역학 제2법칙을 어떻게 표현하냐, 어떻게 다양하게 표현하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비가역 현상에는 방향성이 있다. 앞에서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무조건 자연에서는 일어난다고 했죠. 따라서 자발적, 즉 자연현상에서는 비가역 현상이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일어난다. 이런 말입니다. 두 번째로는 열은 항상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한다. 이는 다른 어떤 힘을 주는 그런 물질 없이는 자연현상에서 열이 항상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한다는 앞에서 배운 열의 이동과 열역학 제2법칙에 관련된 그런 말입니다. 세 번째로는 고립계에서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자연현상은 항상 확률이 높은 방향으로 진행된다. 이것도 앞에서 말한 것처럼 고립계가 이제 외부와 열적, 역학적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 입자들의 모임입니다. 따라서 외부의 힘이 가해지지 않는 상태를 의미하는 거고, 자발적, 즉 자연현상에서는 자연현상이 항상 확률이 높은 방향으로, 즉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4번은 열 효율이 100%인 열기관은 만들 수 없다.
또 열기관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배울 거니까 하나만 알아두시면 좋은 게, 역학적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100% 바꿀 수 있습니다. 가능. 하지만 열 에너지를 역학적 에너지로 100% 전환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런 원리로 인해서 열 효율이 100%인 열기관을 만들 수 없는 것입니다. 열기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열 에너지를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하는 그런 기관이기 때문에 열 효율이 100%의 열기관을 만들 수 없다가, 즉 열 에너지를 100% 역학적 에너지로 바꿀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다음은 비가역 과정에서의 열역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수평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빗면이 있는데요. 빗면에서 어떤 물체가 미끄러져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멈추겠죠. 멈춘 상태는 역학적 에너지가 0입니다. 이 수평면에서의 위치 에너지를 0이라고 가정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는 역학적 에너지가 최대입니다. 그리고 내려오는 과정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점점 감소하고, 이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가 위에서 열 에너지로 100% 전환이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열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이게 뭐냐 했을 때 이 과정을 열역학 제1법칙과 제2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물체가 빗변에서 내려와 수평면에서 멈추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설명하냐? 이때 역학적 에너지가 마찰에 의해서 모두 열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잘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역학적 에너지가 열로는 100% 가능하지만 열이 역학적 에너지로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모두 열 에너지로 전환하고 사방으로 흩어집니다. 열이. 이 열 에너지로 전환된 것이 사방으로 흩어집니다. 따라서 이 과정을 그냥 열역학 제1법칙에 성립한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수평면에 정지한 물체가 다시 빗면으로 올라가는 현상입니다. 이거는 그냥 딱 듣기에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겠죠. 맞습니다. 수평면으로, 그러니까 앞에서 여기서 흩어졌던 이 열에너지가 흩어졌던 열에너지가 다시 모여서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되어야 하는데요. 이 과정은 여기 열역학 제2법칙의 다양한 표현에서 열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로 100% 전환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했듯이 자연현상이 한쪽 방향으로만 일어남을 전 시간에 했듯이 열역학 제2법칙은 비가역에 의해서 한쪽 방향으로만 일어나서 처음 상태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자연현상이 한쪽 방향, 즉 물체가 빗변에 내려와서 정지하는 방향, 그 방향으로만 일어났을 때 열역학 제2법칙에 따라서 다시 한번 이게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다는 거죠. 이 과정은 가역 과정이, 비가역 과정이기 때문에 어떤 힘을, 여기서 힘을 이렇게 힘을 주지 않는 이상 비가역, 즉 열역학 제2법칙에 의해서 다시 한번 이게 올라갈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은 강의 마무리하겠습니다.